스카이트리, 일본이 야심차게 공개한 세계 최고층 철탑이죠. 하지만 개장 첫날 엘리베이터가 멈춰서면서 이백여 명이 고립되는 사고가 났습니다. 지진과 강풍에 끄떡없다 했던 일본의 체면이 약풍에 흔들렸습니다. 도쿄 유영수 특파원입니다.
일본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철탑이라고 자랑하며 그제 화려하게 개장한 도쿄 스카이트리. 그러나 개장 첫날 전망대 엘리베이터가 운행을 중지해 이백여 명의 관람객이 한때 고립됐습니다. 스카이트리 측은 강풍이 원인으로 엘리베이터가 자동 정지했다고 밝혔지만 관측된 바람의 세기는 초속 십삼 미터 정도였습니다. 애초 설계상에는 초속 삼십 미터의 강풍도 견딜 수 있도록 돼 있지만 실제로는 이보다 훨씬 약한 바람에 운행이 중단된 것입니다. 일본 언론들은 일본의 최첨단 토목 기술이 망라된 스카이트리가 개장 첫날부터 망신을 샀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우수한 내진 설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바람에는 취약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스카이트리는 개장 첫날 이십일만 명이 찾았고 오는 칠월 말까지 예약이 차 있는 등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렵게 예약을 해서 입장을 하더라도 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에는 전망대 구경이 어려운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에스비에스 유영수입니다.